요리에만 쓰던 들기름이 사실은 우리 건강에 엄청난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매일 들기름 딱 한 스푼이면 우리 몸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작은 습관 하나로 내 몸을 건강하게 바꾸는 들기름의 비밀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딱 4분이면 됩니다. 첫 번째, 항산화 효과입니다. 들기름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가 더 건강해 보이게 됩니다. 또한 하루 한 스푼씩 먹으면 주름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. 들기름에는 오메가3와 오메가6 지방산이 적절한 비율로 포함되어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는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죠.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을 낮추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중년 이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소화기능 개선입니다. 들기름은 위장과 소화기관에 부드럽게 작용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기름이 장 내부를 윤활시켜 음식물이 더 부드럽게 이동하도록 도와줍니다. 특히 아침 빈속에 들기름을 한 스푼 섭취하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뇌 건강 증진입니다. 들기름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뇌세포의 성장과 재생을 돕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. 따라서 들기름을 매일 한 스푼씩 꾸준히 섭취하면 나이가 들수록 발생할 수 있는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피부와 모발 건강입니다. 들기름은 피부뿐만 아니라 모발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 비타민 E와 오메가3, 오메가6 지방산이 풍부해 두피 건강을 개선하고 모발을 더욱 윤기 있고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모발이 더욱 풍성하게 잘 자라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면역력 강화입니다. 들기름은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. 비타민 E와 폴리페놀 성분이 체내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외부로부터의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. 그 결과 계절성 감기나 다른 질병에 걸릴 확률을 낮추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, 체중 관리입니다. 들기름의 건강한 지방 성분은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지나친 과식을 예방하고 체중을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. 다이어트를 할 때 지방 섭취를 줄이는 대신 건강한 지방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. 들기름 한 스푼은 건강한 내 몸 관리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
들기름은 그저 요리에 사용하는 기름이 아니라 매일 한 스푼씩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우리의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놀라운 슈퍼푸드입니다. 항산화 작용에서부터 혈관 건강, 소화 개선, 뇌 건강 증진까지 정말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. 오늘부터 들기름 한 스푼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내 몸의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건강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